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군중과 더불어 예리코를 떠나실 때에 티매오의 아들 바르티매오라는 눈먼 거지가 길가에 앉아 있다가 나자렛 사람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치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많은 이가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불러오너라 하셨다. 사람들이 그를 부르며 용기를 내어 일어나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부르시네 하고 말하였다. 그는 겉옷을 벗어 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 갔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눈먼이가 스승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따라 길을 나섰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한 주간 동안 잘 계셨습니까?
찬미 예수님. 네.
초세기 교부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스는 오늘 복음을 이렇게 해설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느님을 찾으리라는 희망으로 오류 속을 헤맸지만 주님 당신께서 저를 비추시니 당신을 통해 하느님을 찾고 당신 덕분에 아버지를 모시고 당신의 공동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진리의 망각인 무지를 없애버립시다. 눈의 안개처럼 시각을 방해하는 어둠을 떨쳐버리고 참되신 하느님을 관상합시다. 클레멘스는 오늘 복음에 나오는 바르티매오가 눈을 뜨는 과정을 클레멘스 자신이 하느님을 찾으리라는 희망으로 오류 속을 헤매다가 하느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셔서 하느님을 찾게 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클레멘스뿐만 아니라 많은 교부들 또 성인 성녀들이 하느님을 찾으리라는 희망으로 오류 속을 헤맸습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도 하느님을 찾으리라는 희망으로 마니교라는 이단에 들어가서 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오류 속에서 헤맸습니다. 아우구스티노는 젊은 시절에 키케로의 호르텐시우스를 읽었는데 이것이 회심을 향한 그의 여정의 출발점이 됩니다. 이 작품은 아우구스티노에게 지혜를 향한 사랑을 일깨워 주었고 고백록에서 아우구스티노는 이 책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책은 진정으로 저의 사고방식을 바꾸어 놓았고 갑자기 저의 모든 헛된 희망이 가치를 잃어버렸으며 저의 마음은 불멸의 지혜를 추구하는 열망으로 타올랐습니다. 아우구스티노는 예수라는 존재 없이는 진리를 확고하게 발견할 수 없다는 그런 확신이 있었고 키케로의 책에 예수라는 이름이 없었기에 그 책을 다 읽고 난 뒤에 곧바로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매우 실망하게 됩니다. 성경의 라틴어 번역이 잘 되어 있지 않기도 했지만 성경의 내용도 아우구스티노에게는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그가 보기에 성경에 나오는 전쟁 이야기와 다른 여러 사건들 안에서 철학의 깊이와 진리에 대한 탐구의 빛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우구스티노는 하느님 없이 살고 싶지 않았고, 그래서 진리에 대한 자신의 열망과 예수님께 가까이 가고자 하는 원의에 부합하는 그런 종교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우구스티노는 자신들을 그리스도인처럼 드러내고 전체적으로 이성적인 종교를 약속했던 마니교 이단에 빠지게 됩니다. 마니교도들은 이 세상이 선과 악의 두 가지 원리로 나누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원리로 인간 역사의 모든 복잡함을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마니교의 윤리적인 이원론도 아우구스티노를 사로잡았는데 마니교도들이 선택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윤리적으로 대단히 엄격하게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아우구스티노는 마니교에서 이성과 진리에 대한 탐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의 종합을 발견했다고 확신하게 됩니다. 또 그 당시에 마니교 내에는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막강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젊은 아우구스티노가 자신의 커리어를 쌓기에도 아주 좋았습니다. 타가스테에서 문법 교사로 일하던 아우구스티노는 카르타고에서 유명한 수사학 교사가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아우구스티노는 마니교를 조금씩 멀리하게 되었는데 그가 가지고 있던 수많은 의문들에 대해서 마니교가 답을 해주지 못하면서 지성적으로 점점 더 실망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 아우구스티노는 암브로시오 주교가 있는 밀라노로 가게 되었고 거기서 암브로시오 주교의 아름다운 강론들을 듣게 됩니다. 아우구스티노는 암브로시오 주교의 강론에 매우 큰 매력을 느꼈는데 그 이유는 암브로시오 주교의 수사학 기법의 깊이뿐만 아니라 강론 내용들도 매번 그의 마음을 감동시켰기 때문입니다. 아우구스티노에게는 수사학적 아름다움과 철학적 깊이가 전혀 없다고 여겨졌던 구약 성경이 암브로시오 주교의 강론들 안에서 예형론적 해석을 통해서 새롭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아우구스티노는 구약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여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우구스티노는 구약 성경 안에서도 철학적인 깊이와 아름다움을 깨달을 수 있는 열쇠를 발견했고, 구약 성경의 모든 역사 안에서 일어난 사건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가 온전히 일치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며 철학과 이성, 그리고 로고스에 대한 믿음과 사람이 되신 영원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사이의 통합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르티메오가 눈을 뜬 것처럼 아우구스티노 성인도 마니교의 오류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교의 진리를 깨달아 새롭게 눈을 뜬 것입니다. 우리도 바르티메오와 클레멘스 그리고 아우구스티노 성인처럼 오류의 어둠에서 벗어나 새롭게 눈을 떠야 합니다. 우리도 바르티메오가 했던 것처럼 예수님께 스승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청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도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만이 영원히 변함없는 진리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다시 볼 수 있게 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미사 중에 우리 모두가 오류의 어둠에서 벗어나 다시 볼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하도록 합시다.